그러면은 밑에 부분을 날리고 위에 하늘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clears throat> 그라데이션 처리해가지고 백그라운드로 많이 쓰이는데요. 일단은 마스크로 한번 처리해 볼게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세 번째 마스크죠. 하늘 사진을 선택하고 마스크를 클릭. 지금은 이 마스크 박스가 전부 흰색이라 하얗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gradient tool로요. Gradient tool로 gradient editor에서 한쪽에는 검정색, 또 한쪽에는 흰색으로 바꿔줄게요. 흰색으로 이렇게. 그리고 투명도는 0으로 하지 마시고 100으로 처리해 주세요. 네, 이렇게 검정색과 흰색. 마스크는 검정색과 흰색으로 구분하거든요. 이렇게 검정과 흰색으로 만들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부분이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 흰색이 보이는 부분이니까 제가 그라디언트를 밑에서 위로 드래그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드래그하면 삐뚤어질 수도 있으니까 Shift 키를 누르면은 직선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드래그하는 위치에 따라서 얼마만큼 보여지는 게 틀려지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밑에가 검정색이니까 검정색 부분은 안 보이죠? 위에는 흰색 부분이니까 보이고, 그리고 점점 점점 이렇게 변해가니까 하늘이 이렇게 점점 점점 밑에 부분은 사라지고 그리고 위에 부분만 자연스럽게 남은 걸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합성해서 얘네들을 백그라운드로 놓고 작업을 많이 해요. 이렇게 마스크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다시 한번 다른 걸로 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Create 그리고 Control V. 예. 이번에도 gradient인데, 예, gradient인데 검정과 흰색이 아니고요. 모두 흰색, 예. 검정색이 아니라 모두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한쪽은 투명하게, 예, 한쪽은 투명하게, 여기 투명도 값을 0으로 해줄게요. 예, 한쪽은 흰색, 그리고 한쪽은 흰색이지만 투명도 0. 예. 그 다음에 얘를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gradient로 깔아주면은 <clears throat> 흰색으로 가려버리니까 꼭 마스크 쓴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죠? 예. 요렇게 해서 아랫부분을 날려버리셔도 되겠어요. 볼게요. 새롭게 캔버스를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 Create 만들고요. Control V. 아까 우리 하늘 사진 이렇게 복사한 거 있죠? 복사해 놨으니까 계속 붙여넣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사각 선택 도구로 여러분들 toolbox에서 원형 선택 tool이 아니라 사각 선택 도구 선택하시고요. 이 하늘 사진의 절반, 예, 절반 정도를 바깥쪽에서 꽉 차게 이렇게, 예, select 해줄게요. 바깥쪽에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꽉 차게 해주시고요. <coughs> 그 다음에 delete 눌러볼까요? 그냥 delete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잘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잘리면 안 돼요. Control Z. 예, 부드럽게 잘릴 거예요. 부드럽게. 예, 부드럽게 해주려면은 여러분들 select 찾아볼게요. 상단에 select 클릭하시게 되면은 modify라고 있어요. Modify. 이 modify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feather라고 있어요. Feather를 클릭해 볼까요? 예. 이 feather는요, 경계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경계 부분이 크면 클수록 좀 넓게 부드럽게 돼요. 얘네들이. 일단은 제가 얘를 50픽셀로 한번 해볼까요? 50 입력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delete 눌러볼게요. 예, delete 누르면은 50만큼만 잘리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져요. 예, 효과는 비슷하죠? 그 다음에 컨트롤 Z, 이번에는 50픽셀이 아니라 100픽셀로 해볼까요? Select 들어가서 Modify에 페더를 100을 주고요. 그리고 OK 눌러주고 delete 누르면은, 예. <clears throat> 아까보다는 요 밑에까지 더 보이죠? 예. 그러니까 경계가 더 넓어진 거예요, 얘네들은. 그래서 경계 부분을 길게 할 거냐, 짧게 할 거냐, 예, 그런 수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만약에 한 번 눌렀을 때 이 정도면요, 밑에 경계가 여기, 지평선이 좀 보여. 그러면은 delete를 한 번 눌러서요, 예, 더 잘라줘도 돼요. 그러면은 두 번 잘라주고 나니까, 이제는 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한 번 잘라줬을 때, 두 번, 세 번 잘라줬을 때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사진을 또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픽사베이 들어가서 이번에는 사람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사람. 사람 검색해 볼까, 그냥? 예, 사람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떤 사진을 쓸까? 예, 아기 사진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네. 이미지 복사하시고요. 그리고 포토샵 와서 파일에서 New, 그리고 Create, Ctrl V 하시게 되면은 사진이 일단은 준비가 됐죠. 네. <clears throat> 여기서 여러분들 원형 선택 도구 선택해 볼게요. 원형 선택 도구로 아기 얼굴을 Shift 키를 눌러서 아기 얼굴을 이렇게 딱 선택했어요. 예. 어떤 상품이나 상품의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앨범이나 그런 거 만들 때 사람 얼굴만 또는 제품만 이렇게 동그랗게 오려내는 경우 있죠. 이렇게 하시고 컨트롤 J, 예, 컨트롤 J 하시면은 레이어가 분리가 되잖아요. 그죠? 예, 요렇게, 예, 애기 사진만 동그랗게 이렇게 빼낼 수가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조금 전에 페더를 했잖아요. 그죠? 페더를 하게 되면은 경계 부분이 부드럽게, 예, 잘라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얘는 버리고, 예, 원본에서 작업을 해볼게요. 예, 원형 선택 도구 선택하시고요. 여러분들 여기 옵션 한번 볼게요. 옵션에 보면은 옵션에도 여기 페더가 있어. 페더 찾았나요? 페더라고 되어 있고 0픽셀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50픽셀로, 예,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애기 얼굴을 갖다가 이렇게 select를 하시게 되면은 50픽셀이 자동으로 페더가 들어가요. 예, 얘는 내가 정해놓고 이렇게 페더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select 된 영역을 via copy 컨트롤 J 해볼까요? 컨트롤 J 하시면은, 예, 요 밑에 원본을 눈을 가리면은 요렇게 부드럽게, 예, 경계가 부드럽게 잘라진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의 경계를 부드럽게 해서 자연스럽게 사진을 합성하실 수도 있겠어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이제 레이어를 하나 버릴게요. 레이어를 하나 버리고요. 그리고 여기 원본이에요. <clears throat> 선택 도구를 선택하고 Shift 키를 눌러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해서 애기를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예, 조금 전에는 제가 via copy를 해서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잖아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반대로 해볼게요. 반대로. Via copy가 아니라 select를 반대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선택된 영역을 반전하는 거를 인버스라고 하거든요. 인버스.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은 Select라고 있을 거예요. Select. Select 클릭하시게 되면은 inverse라고 있어요. Inverse. Inverse 클릭하시게 되면은 내가 가운데 선택된 게 반전이 되는 거예요. 선택 영역의 반전은 inverse예요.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반전한 다음에 delete 한번 눌러볼까요? Delete나 백스페이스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잘려요. 반대 부분이. 예. 작업하다 보면은 이 inverse 기능이 또 필요할 때가 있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선택 영역의 반전은 inverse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미지의 반전, 사진의 반전. 사진의 반전은요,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invert라고 되어 있어요. Inverse, invert. 예, 비슷한 개념인데 select에서 inverse는 선택 영역의 반전이고 이미지의 반전은 invert인데 검정색은 흰색으로, 빨간색은 파란색으로 그런 식으로 바뀌게 돼요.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제가 요 부분은 선택을 뺐기 때문에 반대 부분이 나타나는 건데요. 여러분들 다시 픽사베이 들어가서 산장이라고 검색해 볼까요? 산장, 예, 산장, 귀곡산장, 예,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예, 여기 오두막인가? 예, 얘를 복사를 해서 포토샵으로 가져가세요. 예. 여러분들 그 방송국에서 가끔씩 이렇게 좀 뭐랄까 <clears throat> 약간 좀 반전시켜가지고 약간 좀 공포스러운 거 만들 때 있죠. 그럴 때 이제 이미지를 반전시키는데 이미지에서 adjustment에서 invert 하게 되면은 조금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돼요. 얘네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사람의 시각적인 어떤 그런 느낌을 갖다가 좀 이렇게 반대로 하게 되면은 좀 공포스럽게 느껴지는가 봐요. 예. 사람으로 해볼까 하다가 <laughs> 애 떨어질까봐 <laughs> 일부러, 예, 이런 걸로, 예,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약간 좀 이런 것들을 이제 깜빡깜빡이 하면서 약간 좀 공포스럽게 그렇게 이제 영상 편집에서도 많이 하는 걸 봤을 거예요. 예. 이미지에서도, 예, 그렇게 이미지의 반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면은, 예, 이뿐만 아니고, 예, 여름철에 뭐 낙낙특집, 예, 뭐 그럴 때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작업했던 것들 다 버릴까요? 예, 너무 이렇게 열어두면은 용량 너무 잡아먹어서 컴퓨터가 버벅댈 수 있으니까요. 작업했던 거 저장 안 해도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닫아버리고, 네. <coughs> 그 다음에 새로운 캔버스 한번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예, 넓이는 800에 높이도 800인 네, 캔버스 만들어 줄게요. 네, 지금 백그라운드인데 레이어를 하나 추가할게요. 레이어를 추가하는데 우리 저번 시간에 첫 시간에 Edit Fill 해가지고 면을 갖다가 채워넣는 거 했잖아요. 그죠? 예, 면을 채워넣는 게 했는데 선 채워넣는 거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clears throat> 다른 거 뭐 하나 더 할 시간은 안 되는 것 같고 선에 대해서 예, 작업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면은 선을 갖다가 해줘야 되는데 면 같은 경우는 지금 아무것도 선택이 안 돼 있죠. 선택이 안 돼 있으면은 전체가 선택이 돼서 Alt Delete 키 눌러서 예, 색깔을 이렇게 채울 수 있고요. 그리고 원형 선택 도구로 원을 그려놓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채우시면 돼요. 근데 지금 페더가 들어간 거는 여기 옵션에서 페더가 들어가서 그래요. 그런 경우에는 컨트롤 Z 하시고 페더를 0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예, 0으로 바꿔놓고 다시 select해서 색깔을 채워 놓으시면은 제대로 색깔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페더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여기를 예, 페더 수치를 모두 0으로 처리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선을 갖다가 넣어보도록 하는데, 선은 Edit 들어가시게 되면요, Stroke라고 있어요. 여기 Fill 밑에 이 stroke를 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 여기 width 넓이, 선의 두께, 그리고 선의 칼라를 넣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side, 선의 안쪽으로 넣어줄 거냐, 센터냐, outside냐 체크해 줄 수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동그라미 하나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어요. 그러면은 이 안쪽에다가 선을 한번 넣어볼까요? Edit, Stroke, 제가 잘 보이게 두껍게 한번 처리해 볼게요. Inside 하시면은, Inside하고 OK 누르면은 select 된 영역이 안쪽으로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죠. 예. 그리고 Edit, Stroke, Outside 체크하면은 select 된 영역에 바깥쪽에 들어가고, 예. 그리고 Edit, Stroke, Center, 예, 당연히 가운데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작업하는 거고요. 그리고 Edit Stroke에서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맨 밑에 여기 Transparency라고 되어 있죠. 간혹 요게 체크되어 있는 경우 있는데, 요게 체크되어 있으면은 선이 안 보여요. 예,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체크를 풀고 작업해 주시고요. 요 blending mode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게요. 여기 layer에도 blending이 있는데 그거 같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색을 갖다가 <clears throat> 예, 채워 넣을 수가 있는데, 우리 이제 그 stroke, 예, stroke를 갖다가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글자 type tool T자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캔버스에 클릭, 예, 클릭하시고요. 아무 글자나 한번 써볼까요? 예. 예. 글자를 썼어요. 예. 그러면은 이 글자를 글자에 관련된 디자인 하실 때는 글자가 두껍고 큰 게 좋아요. 그러면은 글자를 블럭을 잡고요. 예. 글자를 블럭을 잡고, 그리고 우리 저번 시간에 폰트 좀 두꺼운 거 설치했었죠? 예. 폰트를, 두꺼운 폰트를 설치해서 작업하는 게 좋기는 해요. 예. 폰트가 예, 티몬 소리, 뭐 티몬 관련된 서체 설치했었죠? 예, 좀 두꺼운 글자 문자 디자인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서체들이. 티몬 소리를 갖다 선택하시고 글자 크기는요. <clears throat> 여기 타입에서 사이즈, 예, 이 버전은 타입의 사이즈가 없네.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 여기 옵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사이즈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72까지밖에 없어요. 그죠? 예, 더 안 되죠? 그러면은 72를 지우고요. 내가 입력하시면 돼요. 200 엔터, 예, 치면은 내가 입력한 만큼 더 크게 되고요. 이동 툴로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coughs> 예, 글자를 이렇게 크게 썼어요. 크게 썼으면은 이제 스트로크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기 T자, 예, T자를 클릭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시게 되면은 글자가, 예, 외곽이 select가 되죠. 글자 외곽이 select가 돼요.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스트로크 제가 한번 줘볼게요. Edit, Stroke, Fill. 다 안 먹죠? 안 되죠? <clears throat> 글자에다가는 스트로크를 줄 수가 없어요. 예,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죽어도 글자에다 스트로크 주고 싶어. 그러면은 예, 여기 글자 T자를 사라지게 하시면 돼요. T자를 사라지게 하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에 누르시게 되면은 예, 글자를 T자를 마우스 오른쪽에 누르게 되면은 아니요, T자가 아니라 여기 빈 공간을 마우스 오른쪽에 누르면은 Rasterize Type이라고 있어요. 예, Rasterize Type. 글자를 그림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 다음에 Edit에서 Stroke. 지금은 활성화가 되죠? 네, Edit Stroke에서 <clears throat> Outside로 해볼까요? Outside로 한 3픽셀만 줄게요. 3픽셀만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나는 글자를 그림으로 바꾸지 않고 테두리를 넣고 싶어. 예, 그렇게도 가능하긴 한데요. Edit Stroke에서 주는 건 아니고요. 제가 글자를 다시 써볼게요. 글자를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제가 글자를 썼어요. 그러면은 이 글자에다가 제가 stroke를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Edit Stroke는 안 되고요. 여러분들 그 위에 메뉴 중에서 Layer를 한번 찾아보세요. Edit Image Layer, 이 Layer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Layer Style이라고 있어요. Layer Style. 이 Layer Style 안에 stroke가 하나 있어요. 이 stroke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Stroke Color, 예, Stroke Color를 제가 바꿔볼게요. Stroke Color 바꿔놓고, 예, 그러면은 보라색이 들어갔는데 여기 stroke 사이즈를 예, 이렇게 예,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inside냐 outside냐 센터냐, 예, 이렇게 체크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opacity 있죠? 불투명도도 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예, Layer Style을 이용해서 stroke를 주시면은 예, 여기다가 TTR에다가 제가 더 추가하고 싶어. 예, 추가하고 싶으면은 Type Tool로 커서 끝에다가 클릭하시고 .kr, 예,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가면서 예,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글자를 그림으로 만든 거에는 예, 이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없겠죠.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단지 예, 그림으로 작업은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Layer Style로 stroke를 넣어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Edit Stroke, 예, Edit Stroke에서는 Select 돼야 돼요. Select를 하고 색깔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